혹시 자녀의 결정이 마음에 들지 않아 왜 그렇게 하냐는 말을 무심코 내뱉은 적 있으신가요? 그 순간 자녀는 비난으로 받아들이고 마음의 문을 닫아버립니다. 오늘은 자녀의 선택을 비난하지 않고 지혜롭게 받아들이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자녀 세대의 현실을 인정하는 겁니다. 60대 부모가 살아온 시대와 지금은 전혀 다릅니다. 안정적인 직장 하나만 바라보던 시절과 달리 요즘은 다양한 직업과 삶의 방식이 존재합니다. 내 기준으로 평가하기보다는 아, 요즘은 이런 길도 있구나 하고 열린 시각을 가지는 게 출발입니다. 둘째, 비난 대신 질문으로 접근하세요. 너 그거 왜 하니? 라는 말은 비판처럼 들리지만 그 선택을 하게 된 이유가 궁금하다라고 바꾸면 자녀는 존중받는다고 느끼고 자신의 생각을 기꺼이 설명합니다. 질문은 대화를 열고 비난은 대화를 끊습니다. 셋째는 나의 감정을 전달하는 방법입니다. 너 그러면 안 돼. 대신 나는 부모로서 조금 걱정이 된다라고 말하면 자녀는 공격받는 대신 이해받는 느낌을 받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내 마음을 전하면서도 자녀의 선택을 존중할 수 있습니다. 넷째, 결과를 미리 단정 짓지 말아야 합니다. 부모는 경험이 많아 자녀의 선택이 힘들 걸 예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틀렸다, 실패한다라고 단정하는 대신 네가 힘들면 언제든 내가 옆에 있겠다라고 말해주는 게 훨씬 큰 힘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믿음과 기다림입니다. 자녀는 부모의 인정을 통해 더 큰 용기를 얻습니다. 내가 원하는 길과 달라도 자녀가 자신의 인생을 책임지도록 믿고 기다리는 것이 진짜 지혜입니다. 결국 자녀의 선택을 비난하지 않고 받아들인다는 건 내 기준을 내려놓고 자녀의 세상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부모와 자녀 모두를 더 행복하게 만들고 관계를 평생 든든하게 지켜주는 최고의 방법입니다.